손.
알콜? 슥싹 슥싹. 어, 냄새 짜다 이거.
안녕하세요, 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원희예요.
오늘 벌써 여섯 번째?
네. 네.
네, 아무튼 다시 돌아왔습니다. 바로 독백. 오늘 보여줄 원희의 연기는 바로 능청 연기가 될 거야. 그 누나가 보내준 독백 연습해봤어?
그럼요. 연습을 했는데 와, 이게 또 어려울 것 같아요.
오, 다 외웠어요?
외우진 않았는데 그냥 그 상황을 좀.
음. 기억을 했어 또?
네, 네.
음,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이게 가져온 게 있는데 이걸 읽을 수 있나?
아, 이게 리딩.
응? 리딩부터 시작할게요.
어? 아, 어? 아니 이게 여기 있어가지고. 아, 이게 코로나는 아니, 저 코로나 아니고 여기 연기 있어요. 어.
아니, 저, 저 기억 안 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유, 이, 이 요구르트, 저, 죄송해요. 아, 제가 하도, 하도 목이 말라가지고 하나 먹었는데.
아니 저희 집은 우유 먹는데 그 아침에 맨날 와가지고 우유 같은 거 몰래 집어가고 이런 굉장히 기분 나쁘거든요.
네, 침 맞고 가고 그랬는데 제가 고맙다는 인사도 제대로 못 드리고 그래가지고.
아, 한번 와야지 와야지 생각했다가 그래도 잘 안 오게 돼요. 일을 하니까.
컷. 응, 나쁘진 않았어. 근데 원희가 평상시에 고개를 약간 계속 많이 흔들리고 호흡이 많이 들어가.
아, 맞다 맞다 또. 아, 네.
좀 빼주면은 오히려 좀 더 임팩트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네.
어땠어? 해보니까?
차동형 할 때보다는 네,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응, 편하지? 어, 왜냐면 너가 평상시에 쓰는 말투라든지 그런 게 약간 배어있어.
네?
약간 묻어있어. 그래서 너가 오버를 해도 그렇게 과하지 않게 보여. 한번 액팅으로 한번 해볼까?
아, 아예, 아예 액팅으로요?
아, 일단 상황을 아니까 대사 한번 보지 말고 상황을 기억해서 한번 해보자.
아, 네네.
갈게요.
아, 아, 저 기억 안 나세요? 아, 안녕하세요. 그, 그때, 뭐, 아, 아, 요, 요구르트. 아, 제가, 그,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 요구르트 한, 아니, 저희 집은 우유를 시켜 먹거든요. 아, 근데 그 아침에 막 와가지고 우유 같은 거 가지고 가면 그 기분 굉장히 나쁘더라고요. 근데, 아우, 아, 또 죄송해서 어떡- 아,
잘했어.
좀 대사가 중간중간 끊기는 느낌은 있긴 한데 능청스러웠고 오히려 너 같았어.
아, 근데 고, 또 고개를 너무 많이 흔- 흔든 것 같아가지고.
고개, 고개 괜찮았어. 그리고 오히려 시선이 분산됐던 게 많이 사라졌다. 왜냐면은 내가 있기 때문인가 봐. 상대방이 보여서 오히려 너가 시선은 좀 많이 분산되는 게 사라졌어. 자, 이번 누나 디렉팅 주면서 할 거예요.
네. 갈게요.
Ready, go. 봤다, 마신다. 어어어! 발견!
어우, 어, 저 기억 안 나세요? 아, 아, 제가 요구르트를 또 <laughs> 무슨 어떻게 해.
다시 액션. 아무도 없다. 요구르트 마신다. 어? 근데 뒤에 사람.
어우, 아, 안녕하세요. 저 기억 안 나세요? 아, 아, 그 요구르트 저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
음.
아니, 그 저희 집은 우유를 시켜 먹는데 그 아침에 그 우유 같은 거 가져가는 그런 사람들 보면은 기분이 너무 안 좋거든요.
음.
아, 근데 이거 죄송해서 어떡하지?
잘했어.
저가 침 맞고 그때 그냥 고맙다는 말도 안 하고 그냥 가가지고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어가지고 전화를 할까 말까 하다가 또 오고 싶은데 그게 제가 일을 하니까 잘 안 돼요, 그게.
음. 음. 음.
근데 또 오늘 어차피 여기 또 지나가니까 한번 계실까 이래가지고 한번 와봤는데 뭐 그때 그 선생님들은 건강히 잘 지내시잖아요.
잘했어. 근데 눈 깜빡이는 게 좀 많다.
아, 너.
어, 근데 고개 흔드는 건 많이 자연스러워졌어.
아, 그래요?
어, 오늘 여기까지 할까?
솔직히 한 번 딱 더 해보고 싶어요, 진짜로. 아, 왜냐면 점점 뭔가 좀 저가 어?
욕심이
뭐 되는 건가? 약간 이런 게 생겨가지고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지?
지금 심장이 두근두근 거려요.
어, 그래요. 그러면 한 번 더 갈까요? 레디, 액션.
아, 어, 어, 저 기억 안 나세요? 아, 그, 아, 아, 요구르트가, 아, 제가 하도 목이 말라가지고, 아, 근데 저희 집은 우유 먹는데, 그 아침에 우유 막 있는 거 남이 가져가 그러면 기분이 굉장히 안 좋거든요. 아, 근데 이거 어, 어떡하지? 아, 근데 저 그때 침 맞고, 아, 그 감사 인사를 하려고 전화를 할까 말까 하다가도 또 일 때문에 너무 바빠가지고 또 안 돼요, 잘. 근데 오늘은 또 어떻게 여기를 이렇게 쓱 지나가 보니까 또 생각이 나가지고, 아, 근데 이거 계실까 하고서 한번 와봤는데, 아니, 뭐 어떻게 그때 선생님들은 건강히 잘 지내시잖아요.
잘했어.
잘했다고요?
음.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카메라 연기를 할 거야.
카메라 연기요?
지금은 풀 샷으로 잡았잖아. 이렇게 좀 디테일한 과정보다는 액션 위주로 많이 갔잖아. 다음 시간에는 카메라로 정말 클로즈업만 잡아서 너가 눈썹 하나하나 눈동자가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이것까지 디테일하게 잡아볼 예정이니까 다음번까지 완벽하게 숙지해오세요.
와, 일단 숙제는 해올게요, 꼭. 근데
응. 할 수 있다.
일단
<laughs> 네, 다음 시간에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안녕.